여러분, 알리익스프레스 썸머세일 특가 미니PC 대잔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 가격에 이 스펙 실화냐? 를 연발하게 만드는 미니PC 십 종을 순서대로 가격부터 팍팍, 성능까지 쩍쩍 유쾌하게 소개해드릴게요. 지갑은 얇아도 스펙은 두껍게 시작합니다. 첫 타자는 GMKtec G3 미니PC 알더 레이크 N100, 윈도우 십일 프로 탑재, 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무려 칠십일 점 영삼 달러. 이 가격이면 USB 허브 아니냐 싶겠지만 PCIe M.2 에스에스디에 와이파이 육, 블루투스 오 점 이까지 챙긴 알짜배기. 사무용 아이피티비 웹서핑용으로 딱입니다. 두 번째는 FIREBAT AK2 Plus 인텔 N150 N100에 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구성 칠십일 점 오일 달러. 이름이 파이어라서 뜨거운가? 걱정 마세요. Dual band 와이파이 오와 BT 사 점 이로 쿨하게 연결되고 게임은 물론 가벼운 작업도 문제없죠. 세 번째는 SOYO M4 PRO 미니 PC 인텔 트윈 레이크 N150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구십일 점 영구 달러. 이 가격에 십육 기가. 눈을 의심하셔도 됩니다. 와이파이 육, BT 오 점 이 대용량 에스에스디까지 멀티태스킹이 필요한 분들께 강추. 네 번째는 SOYO M4 Plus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에 팔십칠 점 칠오 달러. 사무실, 집, 게임방 어디서든 오케이라는 만능형 트윈 레이크 N150으로 가성비와 실속을 모두 잡았습니다. 다섯 번째 주자는 GenMachine Ren 사천 사천칠백 유 팔십육 점 오팔 달러. 이 가격에 라이젠 세븐? 믿기 힘들겠지만 최대 사 점 일 기가헤르츠로 날아다니는 퍼포먼스, 육십사 기가까지 확장 가능한 DDR four gaming도 거뜬합니다. 여섯 번째는 GMKtec M5 Plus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이십오 유 백삼십일 점 오구 달러. 이제 진짜 게임 좀 해볼까? Dual 채널 NVMe SSD 와이파이 식스 이 BT 오 점 이까지 사무용부터 영상 편집 게임까지 만능. 일곱 번째는 GMKtec M6 AMD 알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 십육 기가 DDR five 오백십이 기가 SSD 백육십사 점 사 달러. 육 코어 십이 thread로 멀티태스킹 걱정 끝. 오피스, 게임, 스트리밍까지 한 번에 처리합니다. 여덟 번째는 채트리 에이엔쓰리피 알세븐 칠천칠백삼십오 HS 백팔십오 점 이팔 달러. Gaming 데스크탑이 이 가격. HDMI, DP, 와이파이 육, 블루투스 오 점 이까지 게임과 작업 모두 잡고 싶은 분께 추천. 아홉 번째는 GMKtec K6 AMD 알세븐 칠천팔백사십 HS 백팔십팔 점 일팔 달러. Dual fan 시스템으로 시원하게 썬더볼트 사 점 영까지. 최신 포트와 강력한 성능, 디자인까지 챙긴 하이엔드 미니 피씨입니다. 마지막 열 번째, GMKtec K8 Plus AMD 알세븐 팔천팔백사십오 HS 이백육십이 점 일사 달러. 이쯤 되면 미니 피씨가 아니라 미니몬스터. DDR five 오천육백 메가헤르츠, 라데온 칠백팔십에 오큐링크까지 하이엔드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를 위한 최종병기. 여러분, 이 가격이면 집에 한 대, 사무실에 한 대, 심지어 강아지 집에도 한 대 놓고 싶을 정도죠. 이 정도면 내 통장 잔고도 미니가 될 각오는 했어 라는 분들, 이번 썸머세일 놓치지 마시고 할인 코드까지 꼭 챙기세요. 미니 피씨로 시작하는 대형 행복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